네, 안녕하십니까. 푸름왈 감사합니다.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뭐라고요? 구독자가 90명 넘으면 문상 이벤트를 한다고요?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월월월월월 월월월월 푸름왈 푸름왈. 안녕하세요, 푸름왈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 수가 0명이죠? 우리가 벌써 구독자가 50명 됐습니다. 와. 자, 처음에 유튜브 시작했을 때는 구독자가 없었거든요. 그러고 딱 봤는데, 예, 구독자가 1명, 그리고 2명, 그리고 4명 돼서 점점 10명, 20명, 30명, 40명까지 돌파해서 50명까지 넘었습니다. 와. 와, 그리고 그 많은 분들이 내 유튜브에 구독해보습니다. 그리고 정말 다시 감사합니다. 자, 이게 성피디가, 물로, 사랑이 담긴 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뭐 이상한 거 넣지는 않겠지? 100명이 아닌 200명을 위하여 제가 열심히 재밌고 더 새로운 푸름왈 유튜브가 되겠습니다. 자, 화이팅! 자, 그리고 성피디가 저한테 이런 말이 했어요. 내가 푸름왈 유튜브 구독자 수가 200명 되면 문상을 10장을 공짜로 주기로 했대요. 그러고 뭐 오케이 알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진짜. 아, 진짜 뭐야. 아, 뭐야, 콧물이야? 아우, 씨.
어떤 느낌인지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